이래서 리액션 하는 맛이 있다. 오늘 또 형원님 너무나 훌륭한 앨범 만드셨는데 뒤이어서 바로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할 시간들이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었습니다. 토요일 날은 무슨 날일까요? 맞습니다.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이 좀 펼쳐지는 날인데 저도 가족들하고 저녁 먹느라고 불후의 명곡 생방을 챙겨보지는 못했어요. 마침 오늘 선보였던 무대가 국방부 중창단이 출연했다 내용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기사로 먼저 소식을 접하셨었나 봐요. 밥 먹다가 갑자기 오늘 불후의 명곡 하는 날이지? 오늘 우림이 나온 것 같던데? 그러니까 슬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불후의 명곡에 출연을 했다고요? 그래서 노래 부르러 뭐 나왔다고 하는 것 같던데? 제가 밥 먹다가 또 핸드폰 찾아봤더니 웬걸 국방부에서 열심히 군 복무 하고 계시는 고우림 상병이 된 우리 고우림님이 곡도 무려 두 곡씩이나 무대를 꾸몄다고 했고요. 우리 숯별님들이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고 너무 그렇게 애타게 보고 싶어하는 우리 포레스텔라의 막내 고우림님의 두 무대 리액션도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우리 우림님이 선보였던 무대 국방부 중창단 일몬도 지금부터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No, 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.
아, 우리 마마 너무 잘생겼어. <laughs>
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.
이 목소리 너무 너무 듣고 싶었잖아. 이 목소리.
Gira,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, con gli amori appena nati, con gli amori già finiti, con la gioia e col dolore della gente come me.
지훈, 김지훈.
Un mondo, soltanto adesso io ti guardo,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.
목소리 좋다.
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, La notte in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.
아, 잘하신다. 딴 분들도.
Gira il mondo, gira nello spazio senza fine, con gli amori appena nati, con gli amori già finiti, con la gioia e col dolore della gente come me. Un mondo, soltanto adesso io ti guardo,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. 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, la notte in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. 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, la notte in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.
아, 우리 잘생겼다. 잘생겼어. 진짜 모두가 왜 그렇게 우림이 기다리는지 알 것 같다. 일단 우리 고우림 상병, 우림님, 지훈님, 그리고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가운데 계신 두 분도 너무 너무 훌륭한 무대 좀 잘 꾸며주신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 팬텀 올스타 랜덤으로 좀 섞은 느낌? 소리 전 사중창 우림이 그 저음은 일단 뭐 무대나 노래나 뭐 그런 거 관련돼서는 제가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, 일단은 너무 반가웠습니다. 너무 이 무대에 선 모습이 너무 반가웠고, 머리 그렇게 깎았는데도 왜 이렇게 잘생겨 보여요?
원래 또 잘생기긴 했지만 되게 남자답고 늠름하고 든든한, 네, 그런 모습으로 딱 이렇게 앞에 있으니까, 아, 슈퍼님들이 또 우리 포레스텔라 남은 우리 형들이 우림이 얼마나 보고 싶어 할까, 또 이 무대 보면서 얼마나 흡족해 했을까. 혹시 몰라요, 몰래 초청받아서 어디 VIP석에 어딘가 앉아있거나 무대 뒤에 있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아, 빨리 빨리 이 내부 완전체 무대를 다시 한번 빨리 좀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큽니다.